여러분, 원단 주로 어디서 사시나요? 저는 집 근처에 원단 시장이 없어서 웬만하면 인터넷으로 원단을 사는데요. 인터넷으로 원단 쇼핑하시면 때때로 내 생각과 많이 다른 원단이 온 적 있으시죠? 오늘은 제가 그동안 많은 원단들을 온라인으로 사면서 얻게 된 저의 경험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성공은 아니더라도 구십 퍼센트 온라인 원단 쇼핑에 성공하실 수 있도록 쇼핑 꿀팁 나갑니다. 일단 혼용률과 원단 특성에 대해서 아시면 좋으니 원단 특집 영상 일 탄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후기를 먼저 보고 사셔라. 이런 당연한 소리 듣고 싶어서 이 영상 클릭하신 건 아니시겠죠? 장난쳐봤습니다. 다시 첫 번째, 필터를 꺼라. 핸드폰으로 많이 구경하고 사시죠? 이거 켜놓고 까먹으신 분들 계실 거예요. 바로 눈의 피로를 덜기 위한 블루 라이트 필터. 이게 처음 키면 누래서 어색해도 켜놓고 생활하다 보면 켜져 있다는 거조차 잊어버리거든요. 이게 켜져 있으면 색깔이 정확하게 보이지 않으니까 원단 고를 땐 잠시 끄고 쇼핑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소소한 팁은요. 각자 핸드폰별로 색깔이 좀 다르게 보일 수 있거든요. 그리고 그 액정 필름에 따라서 좀 뿌옇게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할 수 있다면 컴퓨터로도 같이 보시면 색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사진은 보정이 된 것임을 꼭 기억하자. 보통 원단으로 만든 작품 사진이나 연출 사진은 그 사진 자체가 예뻐야 되기 때문에 보정이 들어갑니다. 많은 원단샵에 있는 서포터즈 분들 사진도 마찬가지예요. 서포터즈 개개인 분들이 각자의 취향을 담아서 보정을 할 수도 있고요. 원단샵 사장님이 우리 원단샵은 이런 분위기였으면 좋겠다 하는 그 분위기로 보정을 하든 보정은 무조건 들어갑니다. 그래서 연출 사진들은 이 원단으로 어떤 아이템들을 만들면 좋을지 참고만 하시고요. 원단의 정확한 색은 상세 사진을 참고해 주세요. 세 번째, 사진을 갖다 쓰는 곳은 걸러라. 가끔 어떤 원단샵들은 스타일링을 참고하라고 그 원단으로 직접 만든 옷 사진이 아닌 그냥 비슷해 보이는 원단 옷 사진들을 올려놓거든요. 제가 실제로 예시 사진은 멀쩡해 보여서 샀는데 막상 받아보니 너무 얇고 싸구려 티나고 원단이 해져 보이고 아주 엉망진창인 원단이 와서 개빡쳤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곳은 아예 거르거나 아님 그 예시 사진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원단을 직접 찍은 사진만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필요한 만큼은 확실하게 사기. 어떤 원단을 산 다음 마음에 들어서 나중에 똑같은 원단을 또 주문했는데 색이 미묘하게 다를 때가 있어요. 그런 걸 탕 차이라고 하는데요. 정말 간단하게 설명드리고자 예시를 하나 들자면, 우리가 하루는 김치찌개를 맛있게 끓여서 먹었어요. 그리고 며칠 뒤 똑같이 김치찌개를 끓였는데 맛이 미묘하게 다른 거예요. 이렇게 한 숟갈 펐던 소금이 일 그램 정도 차이가 날 수도 있고 간장이 영 점 일 밀리미터 차이가 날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염료나 기타 등등 약간의 차이로 색이 달라진답니다. 실제로는 원단을 이렇게 한 냄비에다가 다 넣고 염색을 하는 게 아니라 여러 냄비들을 거쳐가면서 염색을 한다고 해요. 김치찌개야 이렇게 먹어도 저렇게 먹어도 맛있는데 원단에서 탕 차이가 있으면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냐면요. 옷을 만들다가 원단이 좀 부족해서 더 사야겠다 하고 샀는데 탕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색깔이 아예 빨간색, 노란색 이렇게 확 다른 게 아니라 노란색과 누런색 이렇게 미묘하게 차이가 나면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는 속상하거든요. 그러니 처음 사실 때 내가 필요한 만큼은 확실하게 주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렇다고 부족할까봐 막 원래 두 마면 만드는 걸 한 열 마씩 사시고 그렇게 과소비하시라는 말씀은 아니고요. 제 말 뜻 이해하셨죠? 다섯 번째, 스와치 가격을 아까워하지 마라. 일단 스와치란 이렇게 조각 원단을 색깔별로 모아놓은 샘플이에요. 원단 스와치라고 검색하시면 스와치 파는 쇼핑몰들이 나오거든요. 아님 즐겨가는 쇼핑몰에서 스와치가 있나 한번 확인해보세요. 보통 천 원에서 이천 원 정도 합니다. 예전엔 스와치 사는 걸 돈 아깝다고 생각했어요. 이 돈 모아서 그냥 원단을 사지 싶었는데 제가 몇 번 사보니까 머리로 상상했던 것과 실제로 보고 만져보는 것과는 너무 달라서 스와치 사는 게 좋더라고요. 오히려 돈을 아끼게 될 수도 있답니다. 그냥 뭐 평소에 만드실 땐 원단 그냥 사시고 생각했던 거랑 다르면 음 이건 이렇구나, 좋은 경험했다 하고 넘어가셔도 되는데 중요한 무언가를 만드실 때도 있잖아요. 목적이 뚜렷하고 내가 꼭 갖고 싶은 원단을 구매하실 땐 스와치를 먼저 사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마지막 여섯 번째, 묻지마 원단 잘 선택하자. 저는 묻지마 원단, 즉 랜덤 박스도 몇 번 사봤는데요. 사실 보통 묻지마 원단은 쓸만한 원단보단 이걸 어디다 써? 싶은 원단만 있을 수 있어서 많이들 비추하시는데요. 저도 그런 묻지마는 비추입니다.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묻지마는 내가 평소에 인스타에서 보면서 좋아하던 공방에서 계절이 바뀌어서 원단을 정리하거나 이벤트성으로 랜덤 박스를 파실 때가 있어요. 그럴 때 그 공방을 간접 체험한다 라는 느낌으로 사면 좋더라고요. 여기까지 인터넷으로 원단 쇼핑할 때 성공률을 높일 수 있는 팁들이었습니다. 원래 오늘 원단 쇼핑몰 추천까지 같이 하려고 했는데요. 그렇다 보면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그건 또 다음에 올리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도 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